예배자의 부모공경, 부모 공경으로 예배하라. 따라해. 부모 공경으로 예배하라. 할렐루야. 오늘이 참으로 복 있는 날이요, 복된 날이요, 하나님을 만나니 이것만큼 더 귀한 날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의 모든 근심, 걱정, 염려가 다 사라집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다. 아멘. 우리는 고아가 아니란 말이에요. 고아가. 아멘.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시니 진짜 아버지예요. 하나님이에요. 참된 아버지예요. 그 아버지가 계시니까 우리는 고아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복 있는 사람들이죠. 영원히 우리 아버지를 모시고 섬기고 살아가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 아들의 나라, 사랑의 나라, 천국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또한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도 우리 영생의 복을 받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참 이 부모님, 특별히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주 안에서 내 부모에게 순종하라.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깊이 깨달아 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건성으로 들은다면은 얼마나 손해겠습니까? 우리가 붙들어야 돼요. 은혜를 붙들고 생명을 붙들고 우리 삶이 변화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모 공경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에요. 반드시 해야 돼요. 세상 사람들도 100가지의 그런 이 윤리 도덕이 있어도 첫 번째가 부모 공경이래. 세상의 종교에서도 부모를 공경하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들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리가 부모 공경을 하지 않는다면 어찌 될까요? 신명기 27장 17절에 말씀하시기를 너희 부모를 경혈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백성들에게, 백성들은 아멘 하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너희 부모를 경혈히 여긴 자는 저주를 받으라. 그렇게 하고 모든 백성들은 거기에다가 아멘 하라는 거예요. 저주를 받으라 하는데 아멘 하라는 거예요. 저주를 받으라는 거예요? 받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죠. 무서운 거예요. 자기 부모를 가볍게 여기고 업신여기고 부모를 괴롭히는 자는 하나님이 쳐 죽이라고 그랬어요. 도대체 부모가 무엇이길래 그럴까요? 너희가 몸으로 낳은 자식을 어찌 잊겠느냐? 부모가 돼서 어떻게 자식을 잃겠습니까? 하지만 너희가 너희 자식을 잃어버릴지라도 나는 너희를 잃어버리지 않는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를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오늘 참으로 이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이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주 안에서 내 부모를 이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다. 할렐루야. 무슨 계명이요? 첫째 되고 약속 있는 계명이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생명을 받기에 합당하단 말이야. 우리에게 하나님이 너는 옳다. 하나님이 인정하신다네. 주 안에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생명을 받기에 옳고 예배를 성공하기에 옳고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드리기에 옳단 말이야. 이런 이 주 안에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 우리 예배는 철저하게 따라 하나님만을 높이고 경배하고 사랑으로 섬기는 것이다. 아멘. 이걸 잊어서는 안 돼요. 예배는 다른 군더더기가 들어가서도 안 돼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무엇입니까? 사랑의 계명을 가지고 내 부모를 섬기라는 것이 바로 공경이에요. 무엇을 가지고? 사랑의 계명을 가지고. 내 몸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죠? 근데 내 이웃에서 첫 번째가 바로 부모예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계명이다. 오늘 본문에서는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이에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마라. 너희를 위해서 하늘에 있는 거야 땅에 땅 아래에 있는 물속에 있는 어떤 형상이든 만들지 마라. 그래서 섬기지 말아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지 말아라. 우리로 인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컬어져서는 안 되겠죠? 왜 그렇습니까? 이웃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는 것이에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어버리고 사랑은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않아요. 바로 또한 안식일을 지켜라. 주일을 지켜라. 주일을 지켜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10계명 중에서 8계명은 하지 마라 하지 마라는 거예요. 2계명만이 하라는 계명이에요. 주일을 지켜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할렐루야. 그러면 땅에서도 잘 되고 장수한다. 이런 약속을 주셨어요. 그 첫 계명이다. 자기 부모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이웃을 사랑할 수 없어요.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그래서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우리 사람에 관한 그런 계명인데 무슨 계명이라고? 사랑의 계명이다. 할렐루야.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는데 이웃 중에 이웃이 바로 부모님이고 첫 번째 이웃이 또한 부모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첫 계명이다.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좋은 것, 형통함과 또한 장수와 건강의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 안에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순종하라. 우리가 첫 번째는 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명령이에요. 아멘. 명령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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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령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된다. 첫째 되는 그런 약속 있는 계명이다. 5계명인데도 어찌 첫째 되고 약속 있는 계명. 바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웃을 사랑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또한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지켜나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러면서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는 거짓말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계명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계명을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특권이에요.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은 명령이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된다. 근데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어떻게 부모를 공경해야 되겠습니까? 첫 번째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드려야 됩니다. 마음을 한마디로 기쁘게 해드려야 된단 말이야. 어떻게 하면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릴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왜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순종할 때, 부모의 말씀에 순종할 때 부모의 마음이 기쁘죠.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을 시원하게 드려야 돼. 기쁨을 드려야 돼. 즐거움을 드려야 돼. 행복을 드려야 돼. 그 마음이 불안하고 언짢고 걱정, 근심, 걱정을 가져다가 준다면 이것은 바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아니다. 두 번째는 육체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책임져 드려야 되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더라. 불편함이 없더라. 우리가 육체에 필요한 것들을 부모님에게 잘 제공해 드려야지 됩니다. 한 달에 용돈 몇 푼 드린다고 해서 만족하지 말고 부모님이 뭐가 불편하신가? 뭐가 필요하신가? 나이 드신 분들이 용돈이 필요 없어요? 필요 있어요? 더 많이 필요해요. 마음껏 쓰고 다닐 수 있도록. 요지껏 벌어서 자식들 키우느라고, 벌어서 가정을 이제 또한 세우느라고 쓰질 못해. 자신을 위해서 쓰질 못했어요. 어디 가서든지 남을 대접할 수 있고 또한 식사라도 사드릴 수 있고, 맨날 대접만 받고 다니지 말고 나이 드실수록 우리는 돈이 더 필요한 거예요. 아멘. 용돈도 어떻게 갱신이 드려야 돼? 두둑하게 드려야 돼? 넉넉하게 두둑하게 드려야 돼요. 그러한 것이 없이 자기만 알고 자기 새끼만 안다면은 이것이 하나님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 아니란 말이에요. 부모님이 건강하실 수 있도록 육체의 모든 피로를 채워주시고 또한 마음을 편안하게 해드리는 까닭은 뭐예요? 따라합시다. 예수님 잘 믿고 영혼이 잘 되도록. 그래서 주 안에서밖에 효도가 없어요. 주님을 믿고 주님 안에서 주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나도 그렇게 살아야 되지만은 부모님이 아직 예수를 믿지 않는다면 반드시 예수님을 믿게 해야 돼요. 믿게 해드리기 위해서 건강하셔야 되고 잘 믿고 상을 쌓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물질도 드리고 마음도 편안하게 드리고 건강하게 해드리고 환경도 열어드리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누가 보든지 야, 믿음의 사람의 부모님은 저렇게 좋구나, 저렇게 행복하시구나, 정말 그런 마음이 들어갈 정도로 부모님을 편안하게 해드리기를 바랍니다. 뭐 때문에? 그 영혼이 잘 되도록 쓰임받게 해야 돼. 끝까지 쓰임받게 해야 돼. 하나님 앞에 몸으로 쓰임받고 물질로 쓰임받고 재능으로 쓰임받고 끝까지 주님 앞에 쓰임받다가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는 것이 최고의 바로 효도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 부모님 실컷 고생만 하다가 이제 나이가 늙어서 힘도 없고 기력도 없을 때 자식들이 돌보지 않는다면 누가 돌보겠습니까? 어려서 부모는 좋은 것, 맛있는 것 다 우리들을 위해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낳으시고 키워주셨지 않습니까? 이건 세상 사람들도 다 하는 거예요. 모든 일륜주 대사의 으뜸이 되는 것이 바로 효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은 반쪽짜리밖에 되지 않죠? 따라서 신앙생활 잘 하실 수 있도록, 예배생활 잘 하실 수 있도록 불편함이 없게 해드려야 된다. 믿습니까? 그게 우리에게는 그게 바로 부모님은 복의 통로예요. 축복의 통로, 복의 통로란 말이에요. 부모님을 통해서 내가 복을 받을 수 있어. 아멘. 그분이 누구라고요? 첫 번째 이웃이고 이웃 중에 이웃이란 말이야. 이웃을 섬김으로 말미암아서, 이웃에게 사랑을 베풀므로 말미암아서, 이웃을 공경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오늘 2절 같이 씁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할렐루야. 그 결과가 3절입니다. 이로써 시작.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즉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기를 원하노라. 바로 계명을 지키니까 우리가 예배가 성공한단 말이야. 예배자로 살아가게 되고 그 예배자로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가 흡양되고 하나님 열납하시니까 그 나머지는 하나님이 잘되게 하시고 또한 건강하게 하시고 장수하게 하신다. 잘되고 건강하게 되고 장수하기를 바라면서도 어떻게 해야지 장수하고 건강하고 형통한지를 모른단 말이야. 그 통로란 말이야. 육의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는다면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너희가 공경한다는 것은 거짓말이다. 부모도 사랑하지 못하면서 어찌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겠느냐.
앞뒤가 맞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는 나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에요. 나에게 피를 주시고 살을 찢어주셔서 부모님이 계시지 않으면 나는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은 절대로 원망하거나 부모님을 업신여기거나 부모님을 우리가 소홀히 경홀히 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다는 것은 예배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을 높이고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데 뿐만 아니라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사람의 본분 결과 결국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계명을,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다. 이 사람의 본분이다. 잘 되는 길이다. 예배자로 살아가는 길이다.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는 길이다. 복의 통로다. 나이 드셨으니까 뭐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돼. 끝까지 잘 섬기고 봉양하고 부족함이 없도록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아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먼저 육신의 부모님은 돌아가셨을지라도 우리는 그분의 몫을 더해서 그분을 생각해서 우리는 내 부모와 같은 분들을 잘 봉양하고 섬기기를 바랍니다. 내 몸과 같은 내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사랑의 계명을 지켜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부모님에게는 기쁨이 되어드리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효도란 말이에요. 효. 참된 효는, 그 효는 예배로 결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왜 부모를 공경하라 했을까요? 네 예배가 성공하기 위해서 네 계명을 지키라는 거야. 사랑의 계명을 지키라는데 첫 번째가 네 부모다. 부모에게 효도하는 사람들은 악한 사람이 없다 그래요. 범죄할 수가 없어요. 큰 죄를 저지를 수 없어요. 부모님의 근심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어느 환경 속에서도 충실하게 살아가는 것도 부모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할렐루야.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얼마나 감사해요.
돌아가셨는데 어떻게 부모님에게 효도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내 이웃이 있어요. 내 부모님과 같은 분이 계시고 내 형제와 같은 분이 계시고 우리의 이웃이 있으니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는 복덩어리요 복의 통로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아름다운 예배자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예배자입니다. 할렐루야. 돌아가신 부모님 정말 계셨으면 좋겠다. 그 살아계셨으면 내가 효도를 잘 할 텐데, 그렇게 하시지 말고 이웃들에게, 옆에 있는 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사랑을 베푸시기를 바랍니다. 그 여러분들이 복을 받고 복을 받아야지 부모님이 기뻐하시지 부모님이 마음이 흡족해 하실 것입니다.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는 사랑하는 것입니다. 부모님 치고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지 않는 부모님은 없어요. 우리가 이렇게 귀한 그런 부모님, 귀한 우리 이웃이 있다는 것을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합심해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